일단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2025년 6월달에 진행했었던 코인 중에 하나고 실제로 지금 당장 업비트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있게 보셨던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근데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해외 거래소에서 정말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레이븐 코인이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 제대로 쏘아 올려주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지금 유통되고 있는 물량 자체도 최대 공급량이 210억 개예요 210억인데 유통되고 있는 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거든요 굉장히 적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레이븐 코인 자체가 어느 정도 유통에 대한 물량 자체를 확보하기 위해서 락업에 대한 일정을 잡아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바닥권에서도 거래가 엄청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추세도 아직까지 돌파를 못하고 있고 최근에도 추세 맞고 떨어졌죠. 11월 1일 날5% 정도 급등을 하면서 추세 맞고 또 빠지거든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얘네들이 아예 최저점까지 이탈을 해놓은 상황이잖아요. 이탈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밀라인에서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는 이러한 구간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빠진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다. 털렸다라고 보기는 저는 지금 당장의 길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굉장히 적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레이븐 코인 자체가 어느 정도 유통에 대한 물량 자체를 확보하기 위해서 락업에 대한 일정을 잡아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바닥권에서도 거래가 엄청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추세도 아직까지 돌파를 못하고 있고 최근에도 추세 맞고 떨어졌죠. 11월 1일 날5% 정도 급등을 하면서 추세 맞고 또 빠지거든요. 또 빠지는 흐름이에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얘네들이 아예 최저점까지 이탈을 해놓은 상황이잖아요. 이탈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밀라인에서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는 이러한 구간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빠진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다 털렸다라고 보기는 저는 지금 당장의 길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탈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밀라인에서 어느 정도 버텨줄 수 있는 이러한 구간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빠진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다 털렸다라고 보기는 저는 지금 당장의 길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레이븐 코인 자체가 지금 유통 물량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엄청나게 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겠지만 락업에 대한 일정 자체가 잡혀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유통 물량이 어느 정도 있다면 세력들이 그만큼 노리고 들어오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코인이거든요. 레이븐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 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시. 시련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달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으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임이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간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크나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다이버전스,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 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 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미 웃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알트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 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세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없이 받아 보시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 드리는지 이해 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